대학교 탐방을 가보겠습니다. 음. 따라와 빨리.
구시, 구시대 감성으로 뿅 해주면 안 돼?
아, 뿅 해달라고? 야, 브이로그에서 누가 뿅을 하냐? 내가 편집 잘 할 수 있겠지?
어.
하나, 둘, 셋.
어, 거기가 빛 예쁘다.
시... 시작해요?
시작!
아, 무서워.
진짜 어려워. 나 발도 못 뛰겠어.
너무 안 보여.
지원 언니 조심. 응. 와! 거기 카메라예요.
멤버지?
어, 괜찮아? 채영아?
어머, 지나갔어.
어, 아. 미안.
안녕히 가세요.
어.
이거.
어? 아니야, 아니야.
잡은 거야? 하나.
아니야.
소파 뒤로 안 가기로 했지, 우리?
응.
근데 소파 뒤 없는데.
아니야, 나 목숨 하나 더 남았어.
아,
이제 나 참 살려주세요, 저 이제.
아, 살려주고 다시 잡아야 돼?
잠시만요. 아니, 잠시만 살려주시고.
뭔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.
이거 박수 치면은 안 되겠다. 나 죽었어.
죽었어?
<laughs> 아, 귀여워.
뭐야? 어디 있어?
귀엽다, 이렇게 보니까 다들 멤버들.
너 누구니?
어, 뭐야, 이거 신발 아니야?
아. 어!
없어서.
지연이야. 지연이야.
아니, 뭐 깃발을 흔들어.
야, 이거 좀 놔줘.
어디 있어서? 아.
아, 지연이 뒤에 숨어 있었어?
지연아, 미안해. 내가
살려주세요.
속눈썹 한 번만 보여줘.
지연아, 미안해. 내가 방금 넘어질 뻔했는데 나도 모르게 지연이 머리.
언니 눈 어둡다.
옆에서, 옆에서,
난 어때?
진짜 미안해.
옆에서 얜
나, 난리 났어.
너무 미안.
누구야? 꽃으로 총을 총인 줄 알고 누구는 막 이렇게 찌르고 있고.
내 눈 괜찮아?
어디 있어서?
신곡 몇 글자냐고? 서연 언니가 스포했던데 뭐 깍, 깍, 역, 역, 뮤, 무, 뮤, 막 이렇게 그거예요. <laughs> 이번에 최애 트랙은 몇 번이냐고요? 음, 난 다 좋은데? <laughs> 나 안 넘어가죠. 어쩔 수 없어, 플로버. 내가 이제 플로버들한테 쉽게 넘어가지 않겠어. 아, 내가 너무 쉽게 늘 넘어갔어요. 이 정도면 말해도 되지 않을까? 저는 이제 저희는 연습할 때 노래를 너무너무 마-, 너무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그냥 아, 잠깐 그만 듣고 싶다 이럴 때가 있어요.
What?
사실. 근데 이번 노래는 그런 적은 없던 것 같아요.
아, 이거는 뭐 내 감상평이니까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? 안 불려가겠지? 안 돼, 안 돼. 큰일 나, 큰일 나.
내가 고른 식당과 여행지를 만족하지 않을 때. B. 실컷 잘 놀고 왔는데 갑자기 다음 날은 각자 시간을 갖자고 할 때.
왜? 너무 좋아?
저 두 개 중에 서운한 게 있는 사람 없어? 한 명도?
나 어쨌든 걔네가 걔네가 아니 걔네가 안 고른 거잖아. 아니 지들이 고르지.
아, 아.
아니요. 니들이 골랐어야지. 아, B는 전혀 안 서운해.
그러네.
내가 저러거든.
영희는 아끼던 새 운동화를 신고 기분 좋게 학교로 향했어요. 그런데 등굣길에 그만 껌을 밟았죠. 버스를 기다리면서 셀카를 찍었는데 이백 장 넘게 찍은 사진 중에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.
딱하다.
이따 친구랑 셀카 성공해야지, 그럼 기분이 풀리겠지 생각했는데 버스를 잘못 타서 학교에 지각을 했죠. 웬걸 친구와 <laughs> 갈등이 생기고 말았어요. 오늘 하루 영희를 가장 속상하게 한 일은 무엇이라고 생각해요?
저는 저도 친구인데요. 이게 성적은 어쨌든 내가 그 전에 시험을 못 본 거잖아요. 근데 친구는 내가 그 전에 상황이 안 좋았던 거를 알고 있음에도 나와 싸운 거일 거 아니야. 너무 속상할 것 같은데? 너무 서운해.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? 친하면 친한 만큼 내 마음을 더 잘 알 건데 그걸 이해를 못 해준다고? 친하잖아. 나를 잘 알 거 아니야.
원래
근데 내 성향을 잘 알면서도 저렇게 한다? 와, 너는 진짜 손절 가까이 가.
손절이야, 손절?
야, 그런 게 어딨어. 너무 서운해.
실패했을 때 듣고 싶은 말은 위로와 격려 혹은 냉정한 피드백.
이거 갈리겠다.
하나, 둘, 셋.
냉정한 피드백?
나는 냉정한 피드백 받으면 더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.
우와. 나
아니, 잘 되라고 해주는 거잖아. 현실적인 해결책을 주는 거잖아.
아니지, 아니지. 피드백 같은 거는 내가 알아서 내가 생각할 테니까 너는 내 말에 공감을 해.
그래!
이거야?
뭐야?
뭐야?
이게 강압적이야.
뭐야?
뭐야, 얘 이상해.
맞지? 내가 힘들어서 너한테 얘기를 하는 건데 니, 니는 뭔데?
너가 뭔데 날 피드백해?
야,
그럼 네 혼자 생각해, 그거.
아니, 아니 근데 위로와 격려가 왜 듣고 싶은 거지?
너가 뭔데?
나 스스로도 할 수 있어, 위로와 격려는.
와, 쟨 진짜 T인가 보다.
와,
빨개졌어, 심지어.
너무 화날 것 같은데? 난 벌써 너무 화나, 지금. 나는 힘들다는 거를 내 친한 친구들한테만 하니까 그 친구들이 나한테 피드백을 한다? 와, 네가 뭔데?
맞아, 근데 그럴 수 있겠다.
네가 뭔데?
야, 야, 그러네? 야, 맞다.
야. 나는 내가 피드백을 얻고 싶으면 질문을 던지지 나 힘들어라는 얘기를 안 해.
나 진짜 딱 그 말 하려고 그래. 전화. 전화야.
둘이 하면 안 알아.
안 하겠다. 전화야.
둘이 하면 안 알아?
지원 언니가 보나 전화 왔어요. 여보세요? 지금 하고 있어. 조심해. 말 조심해야 돼. 다시 스피커 끈다. 아, 세상, 세상, 세상 진짜. 나한테 하는 거랑 다른 거 봐. 와. 꺼도 돼요? 플로버 진짜 미안한데. <laughs> 보고 있었다며, 브이에.
나 혼자냐고.
나 혼자야. 아까 나경 언니랑 잠깐 하다가 어우 시끄러라.
아, 미안 미안. 얼음 갖고 있었어.
아, 그래?
배고파요.
그걸 왜 나한테.
너무 배고파요.
플로버가 뭘 해줄 수 있어 여기서.
플로버 배고파요.
아, 어쩔? 어쩔 티비?
어쩔 티비 뭐임?
응 할 수 없죠? 응 아니죠? 저티비 저쩔 티비.
아, 저건 진짜 지연이가 있었어야
진짜 죄송한데 저 이 편만 안 봤어요.
야, 왜 너 이 편만 안 봤어? 너 안 나와서?
아, 무서워서.
무서워서. 무서워서?
무서워서.
난 절대 이런 거 못 봐.
야, 진짜 무서워. 너 했으면 너 거품 물었어.
여기서 뭐 했어?
좀비 진짜. 봐봐.
영상.
볼 수 있냐, 지연아?
아니, 사람들이 저거 보고.
방탈출 해봤는데 그냥 친구랑 이제 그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귀랑 눈 다 막고 이렇게.
어떻게 나와?
어, 친구가 다 해줘.
아.
다 풀고 다 해줘.
좋은
그때 컨셉. 나는 오늘 정말 힘든 일을 겪었어. 내가 잠을 자는데 가위를 눌렸어요. 근데 나는 원래 가위 눌리면 뭐, 뭐 보이고 이러는 건 아니니까 그냥 몸만 안 움직이고. 근데 진짜 오늘 조금 심했어. 와, 몸이 하나도 안 움직이고. 그러지 마세요.
이십이 일. 저는 그 긴 시간 동안 프로미스나인을 보지 못했어요.
너무. 설마.
그 사실이 너무나 무서워서.
야, 됐다. 지연아, 이제 너가 읽어.
아, 아 진짜. 그 사실이 너무 무서워서 아직 잠을 못 자고 있답니다. 제발.
그때 내 얼굴 같아.
저 좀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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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좀 살려주세요.